One more time. Are you ready?
Are you ready? 아!
이젠 매일
맞아, 정말.
2판 45탄 하실.
이판 4, 5탄 갈까? 걔 아니라 그냥 AR 하나 들고 토미건 위주로 쓰면 될 것 같은데? 근접 붙어서? 어차피 영상각은 <clears throat>
유튜브 이 총이 보급 총이었던 이유.
어? 오, 잠시만. 저건 진짜 좋은데? 아니 지금 뭐야? 산타클로스예요? 뭐야? 틴인 것 같은데 방금 뒤 보고 있는 거 보니까. 잠시만, 나 토미건 영상 무조건 보고 가야겠다. 저 제목 진짜 좋은 거예요, 여러분. 턴 거 같은데 여기? 털린 거지 이거. 토미건이 원래 보급이었어요, 여러분. 100발, 100발이었거든요. 뭐야 방금. 나 느낌표 떴어 머릿속에 방금. 제목 짓는 센스 보소. 여러분 오늘 미리 말씀드릴게요. 토미로 영상 뽑습니다. 네.
그럼 45탄 킬당 2덜렁.
아, 감사하죠. 이 총이 보급총이었던 이유. 와, 뭐야? 뭔 소리야 방금? 할 말은? 오? 숑! 점핑! <laughs> 사람 있었구나.
저도 45탄으로 치킨씩 킬당 1덜렁 해도 될까요?
아, 감사하죠 나빠따님. 고맙습니다. 저야 감사하죠. 잠시만, 일단 그래도 메인 하나 있어야 돼 여러분. 메인 하나 들고 서브로 쏘 이걸. 아, 토미건 가총이지 여러분. 이게 보급총이었던 이유가 있어요. 이게 아무리 지금 대탄 끼워도 50발이지만 보급총이었던 이유가 있지. 괜찮았어? 방금 어땠어? 오케이? 아, 그렇지 그렇지. 이게 또, 또 아시는 분들은 알거든.
1kill.
야, 근데 야, 나 그래도 원거리 싸울 거 총 하나 줘야 되는데? 일부러 짤파만 들고 있는데 지금. 아, 저 집은 거의 사람이 없을 데가 없는데 가도 되나? 문 안 열렸거든?
편집점.
열렸네. 모르는 분도 계시지 않나? 이거 보급총이었던 거? 몰랐어요. 와, 이거 보급총이었는데 원래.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이게 왜 보급총이었는지. 에미사도 보급총이었지 원래. 오케이.
번외편 배그의 점사 기능이 있는 이유.
너 뮤턴트 쓰라는 거 아니야 그거?
M24까지 주우면 보급이었던 것들의 반항?
아, 이제 스토리까지 짜준다고? 여러분 작가예요? 아, 근데 이거 영상 제목 진짜 괜찮아. 진짜 이거 유튜브 해도 되겠는데? 빈말이 아니라? 원래 유튜브 하면서 제일 어려운 게 여러분, 아, 편집도 물론 어렵지만 영상 제목 찍고 썸네일 만드는 게 정하는 게 제일 어렵거든요? 제일 중요한 게 제목이랑 그거야, 썸네일. 근데 방금 굉장히 괜찮았어. 흡족. 어? 하, 보급이었던 이유가 있다니까. 어?
이분들은 돈을 주면서 썸네일을 지어주네. 개멋지다.
<laughs> 뭐라? 아니, 보고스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2kill 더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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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나 여러분 토미건 진짜 세요 여러분. 4, 5탄 자체가 권총도 피그 11 알죠 여러분? 4, 5탄이 세잖아. 근데 UMP는 이제 9탄에서 4, 5탄으로 바꿔서 약간 잡종 같은 놈이지만 벡터도 그랬고 4, 5탄 총이 굉장히 세요. 새끼 토미건한테 들이박네요. <laughs> 엠포니 어디 지금 토미건한테 들이박니? 어딜.
3kill 마. 토미건 무반마.
그래. 맞으면 정신 번쩍 들거든요. 반피 불안해. 여기 이따 가자. 근데 여기 굉장히 전투적이다 애들이. rating이 높아서 그런가? 왜 이렇게 전투적이지?
영상 하나 더 나왔네. 윈체스터가 배그에 존재하는 이유.
아, 윈체는 아니야. 못 뽑겠어. 아니 내가 진짜 아이디를 새로 만들어서 진짜 그런 데 가서 하면 할 수 있겠는데, 아 진짜 윈체는 못 하겠어. 아 잠시만, 나 보급 먹을 이유가 없는데? 보급총 여기 있잖아. 오지마. 나 먹고 갈 거니까 오지마. 버려. 오홀. 근데 제목 너무 좋다. 와, 이 총이 보급총이었던 이유. 와, 나 지금 머릿속에 느낌표 떴어. 와, 이 생각을 왜 이때까지 못했지? 아, 림보야 더 열심히 하자. 오늘 진짜 토미건만 쓴다. 영상 나올 때까지.
나 유튜버 해야 될 듯.
아, 늦게 올걸. 얘 일로 올라오고 있던 것 같은데. 여기서 여러분 제가 해야 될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지금 미리 좀 해야 될 게, 일단 여기서 버기를 타요. 그리고 저기 다시아로 가요. 그리고 무조건 5탄을 먹어요. 그리고 다시 타요. 그리고 가요. 탄두총 개꿀. 지금 사람 뛰고 있죠 지금?
쟤는 그냥 더 놔두고 죽여도 돼요. 어차피 이까지 뛰어와야 되거든요, 쟤. 뭐야, 왜 난리야? 저 자기장 아니잖아, 안에. 너 나와. 설마 여기 있나? 어? 뭐야, 뭐 스페셜 포스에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저. <laughs> 여러분, 이렇게 되면 미리 해야 될 게 있어요.
Special Force Guns.
엄폐물 만들어야 돼요, 다시아로. 집중하자, top 10이야. 뭐야, 왜 쟤 저기 세워? 저기 세워? 뭐야? 이 위기를 어떻게 타개하지? 연막으로 타개할까? 아, 튕겨 나온다고? 씨, 몇 개 없는데? 연막 맞네? 하나 더 까고. 와, 개꿀? 정면에 하나, 이쪽 왼쪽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내가 때리던 거 하나랑. 우와! 피채우겠죠? 빠져야 돼요. 여기 있을 거야, 하나, 여러분. 저기 있다.
쟤도 뛰어오네. 조심. 쟤 빨리 잡아야 돼 그냥. 이게 톰이다 이 자석아. 어? 아, 거긴 좀 힘드네요. 저까지 좀 힘들어. 아, 여러분 내가 진짜 띵크를 해야 된다고. 오씨, 야! 뭐지? 그냥 뛴다고? 호호! 빠바! 좋았어! 토미건 나이스! 우후! 아, 이번 판 너무 마음에 들어요. 토미건으로 영상 바로 뽑았다. 아싸!